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릴 숫자가 정말 가슴이 철렁할 겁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신경과 연구팀이 이천이십사 년 발표한 자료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칠십이 퍼센트가 경도인지장애를 겪고 계십니다. 십 명 중 칠 명이 내가 치매 초기는 아닐까 하는 두려움 속에 사신다는 뜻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삼성서울병원 기억력 클리닉 십 년 추적 연구 결과입니다. 경도인지장애를 방치하신 분들 중 사십칠 퍼센트가 오 년 이내에 치매로 진행됐습니다. 절반 가까이가 오 년 안에 치매가 되는 겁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이천이십삼 년 발표한 글로벌 치매 보고서를 보면 전 세계적으로 삼 초마다 한 명씩 치매 진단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나도 이제 끝인가 하고 절망하고 계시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새 자꾸 깜빡깜빡하지 않으십니까? 가족 생일도 잊어버리고 방금 둔 안경도 못 찾으면 가슴이 철렁하실 겁니다. 나도 이제 치매인가 싶어서 밤잠 설치며 고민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아주 시원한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결코 늙거나 죽은 것이 아닙니다. 단지 그동안 너무 고생해서 잠시 잠든 것뿐입니다. 저는 대학병원 신경과에서 이십이 년간 치매 예방 클리닉을 운영해온 의사입니다. 칠십사 세 김광식 어르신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이분이 어느 날 아내랑 공원에서 만나기로 하셨답니다. 늘 다니던 길이라 당연히 잘 찾아갈 줄 아셨죠. 그런데 버스 정류장에 서는 순간 갑자기 머릿속이 하얘지셨답니다. 내가 지금 어디를 가려 했는지, 누구를 만나려 했는지 도저히 생각이 안 나시는 거예요. 길 한복판에서 주저앉아 멍하니 계시다가 결국 집으로 돌아오셨는데 그 상실감이 얼마나 크셨겠습니까? 내가 이제 진짜 바보가 되는구나 싶어 자식들 보기 부끄러워 혼자 엉엉 우셨다고 해요. 그런데 제가 그분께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어르신, 축하드립니다. 이제 뇌가 깨어날 준비가 끝났네요. 하고 웃어드렸습니다. 많은 분이 오해를 하세요. 나이 들면 머리가 굳고 세포가 죽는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 신경과학센터 연구팀이 육십팔 세부터 구십이 세까지 어르신 칠십구 명의 뇌를 분석한 결과 구십 세가 넘어도 해마에서 하루 평균 칠백 개의 새로운 뇌세포가 태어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지금도 스스로 살아나고 싶어해요. 단지 우리가 그 전원을 켜는 법을 몰라서 뇌가 입을 꾹 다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뇌의 전원을 다시 켜놓는 사 가지 리모컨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귀와 목, 그리고 혀와 발가락입니다.
이 사 군데만 제대로 만져줘도 뇌에 환하게 불이 들어옵니다. 비싼 약도 필요 없고 힘든 운동도 필요 없습니다. 딱 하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일본 도쿄대학교 노년의학연구소가 이십 년간 추적조사한 결과 이런 간단한 뇌 자극 운동을 매일 실천한 그룹의 치매 발병률이 실천하지 않은 그룹보다 오십팔 퍼센트 낮았습니다. 뇌는 아주 솔직합니다. 우리가 정성을 들여 자극을 주면 반드시 기억력이라는 선물로 보답을 합니다. 김광식 어르신도 저랑 딱 삼 개월 이 동작들을 하시고는 지금은 손주들 영어 단어까지 같이 외우고 계십니다. 며느리가 어머니, 요새 왜 이렇게 똑똑해지셨어요? 하고 깜짝 놀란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그 비법을 아주 쉽고 명쾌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잃어버린 자신감 꼭 되찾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야기가 기대되시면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창에 숫자 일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숫자 일이 잠든 뇌를 깨우는 첫 번째 신호가 될 것입니다. 칠십 세 넘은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생존 수칙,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바로 해보시는 것도 좋고요. 이 영상을 주변 친구들에게 미리 공유해두고 나중에 또 보면서 하셔도 좋습니다. 뇌의 전원을 켜는 첫 번째와 두 번째 비결은 바로 귀와 목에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귀를 바깥쪽으로 기분 좋게 당겨주는 귀 날개 펴기 운동입니다. 지금 당장 해보세요. 양손을 들어서 양쪽 귀를 잡으십시오. 귀의 윗부분, 그리고 중간 부분, 마지막으로 귓불이 있는 아랫부분을 차례대로 잡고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삼 초씩 당겨주시면 됩니다. 총 십 초면 충분합니다. 너무 세게 당기지 마시고 귀가 기분 좋게 늘어난다는 느낌으로만 하십시오. 왜 귀를 당기는 것이 뇌 건강에 결정적일까요? 우리 몸에는 뇌와 온몸의 장기를 연결하는 미주신경이라는 아주 길고 중요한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뇌에서 시작해서 심장과 폐, 그리고 위장까지 다스리는 아주 고마운 신경이죠. 그런데 이 신비한 신경이 우리 몸 밖으로 살짝 얼굴을 내미는 유일한 장소가 바로 귀입니다. 그래서 귀를 자극하는 것은 뇌를 직접 만지는 것과 다름없는 효과를 냅니다. 귀를 당기면 뇌의 브레이크라고 불리는 부교감 신경이 즉시 활성화됩니다. 연세대학교 세브란스병원 자율신경연구팀이 실험을 해봤습니다. 귀를 십 초간 자극한 직후 부교감 신경 활성도를 측정했더니 자극 전보다 평균 삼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는 팽팽하게 긴장합니다. 이때 귀를 자극해주면 뇌가 이제는 좀 쉬어도 되겠구나 하고 안심을 하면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뚝 떨어뜨립니다. 독일 튀빙겐 대학교 신경과학연구소 논문을 보면 귀 자극을 사 주간 꾸준히 한 그룹의 뇌속 염증 수치인 인터루킨 십이가 평균 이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김광식 어르신도 처음에는 의아해 하셨습니다. 선생님, 귀 좀 만진다고 기억력이 좋아질까요? 하고 물으셨죠. 그런데 이 운동을 며칠 하시더니 잠을 기가 막히게 잘 자기 시작했다고 좋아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뇌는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청소가 됩니다. 낮 동안 쌓인 독소들을 씻어내는 시간이죠. 서울대학교 병원 수면의학센터 연구에 따르면 깊은 수면 중 뇌척수액이 평소보다 육십 퍼센트 더 많이 순환하면서 베타아밀로이드 단백질을 배출합니다. 이 단백질이 바로 치매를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귀 운동으로 뇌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면 깊은 수면이 가능해지고 그만큼 뇌가 깨끗해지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동작입니다. 뇌로 가는 고속도로를 시원하게 뚫어주는 거북이 목 회전 운동입니다. 고개를 아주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렸다가 제자리로 오시고 다시 왼쪽으로 천천히 돌렸다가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딱 오 초면 끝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절대로 빠르게 돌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끝까지 다 돌리려고 애쓰지 마세요. 마치 거북이가 느릿느릿 움직이듯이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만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왜 목이 이렇게 중요할까요? 우리 목뼈 양옆으로는 뇌로 혈액을 공급하는 아주 중요한 통로인 추골동맥이 지나갑니다. 이 혈액은 뇌액은 뇌의 뒤쪽, 즉 균형을 잡는 소뇌와 생명을 유지하는 뇌간으로 산소를 실어 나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목 주변 근육이 뻣뻣하게 굳으면서 이 통로를 꾹 누르게 됩니다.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신경외과 연구팀이 육십 세 이상 어르신 백팔십 명의 목혈관을 초음파로 검사한 결과 칠십팔 퍼센트에서 추골동맥 혈류 속도가 정상보다 이십오 퍼센트 이상 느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면 뇌로 가는 피의 양이 줄어들고 머리가 멍해지면서 자꾸 깜빡하게 되는 겁니다. 목을 부드럽게 돌려주는 것만으로도 이 좁아졌던 통로가 다시 열립니다. 탄소와 영양분이 뇌 속으로 콸콸 공급되는 거죠.
분당 서울대병원 재활의학과 연구에서 목 회전 운동을 십이 주간 실시한 그룹의 뇌 혈류량이 평균 십팔 퍼센트 증가했고 인지기능 점수가 평균 이십삼 점 향상됐습니다. 김광식 어르신은 평소 스마트폰을 보느라 목이 늘 뻐근하셨는데 이 동작을 배우고 나서 머리가 맑아지는 기분이 든다고 하셨습니다. 안개가 걷히는 기분이라고 표현하시더군요. 맞습니다. 목을 풀어주는 것은 뇌에 신선한 공기를 불어넣는 것과 같습니다. 다만 혈압이 아주 높거나 평소 목 혈관이 좁아져 있다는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무리하게 돌리지 마시고 아주 살짝만 까딱까딱 움직여 주셔도 충분합니다. 내 몸의 신호에 귀를 기울이면서 부드럽게 시작해 보십시오. 이렇게 귀와 목을 먼저 자극하는 이유는 뇌로 가는 입구를 열어주기 위해서입니다. 입구가 막혀 있는데 아무리 좋은 걸 먹고 공부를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먼저 길을 터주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벌써부터 머리가 좀 시원해지는 기분이 드시지 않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다면 주변의 기억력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분들에게 지금 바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치매를 예방하는 가장 큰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건 같이 나눠야 복이 온다고들 하죠. 자, 이제 뇌 입구를 열었으니 다음 파트에서는 뇌세포에 직접 비료를 뿌리고 뇌의 지도를 넓히는 더 강력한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혀와 발가락 운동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 김광식 어르신처럼 삼 개월 만에 청춘의 기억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않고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뇌를 위해 저와 함께 끝까지 가보시죠. 자, 이제 뇌로 가는 길을 시원하게 뚫었으니 본격적으로 뇌세포에 영양가 넘치는 비료를 듬뿍 뿌려줄 차례입니다. 앞서 우리가 귀와 목을 만져서 뇌의 입구를 열었다면 지금부터 하실 두 가지 동작은 뇌의 깊숙한 곳을 직접 자극해서 세포가 새로 자라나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방법입니다. 이번에도 종이와 펜을 챙기시거나 이 내용을 머릿속에 꼭 저장해 두십시오. 세 번째 동작은 혀 밀고 돌리기 운동입니다. 지금 바로 입 안에서 해보세요. 먼저 혀끝을 입천장에 대고 아주 강하게 삼 초 정도 밀어 올리십시오. 그 다음에는 혀를 입 안에서 크게 원을 그리듯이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그리고 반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려주시면 됩니다. 딱 십오 초면 충분합니다. 거울을 보면서 하시면 내가 혀를 얼마나 크게 잘 돌리는지 확인할 수 있어 더 좋습니다.
여러분, 혀가 왜 뇌 건강의 열쇠인지 아십니까? 혀는 단순히 맛을 느끼는 부위가 아닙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정교하고 복잡하게 움직이는 팔 개의 근육이 뭉쳐진 아주 영리한 근육 덩어리입니다. 혀를 움직이면 뇌간이라는 뇌 중심부에서 나오는 특별한 신경이 자극됩니다. 이 신호가 뇌로 전달되면 뇌세포를 쑥쑥 자라게 만드는 비료 같은 물질이 뿜어져 나옵니다. 이 비료의 이름은 비디엔에프, 뇌유래 신경영양인자라고 하는데요. 이름이 좀 어렵죠? 그냥 뇌세포를 키우는 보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 신경재활연구소 논문을 보면 혀 운동을 팔 주간 매일 실시한 그룹의 혈중 비디엔에프 농도가 평균 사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보약이 많아지면 뇌세포들 사이의 연결이 단단해지고 새로운 세포가 태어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서울 아산병원 신경과 엠알아이 연구에서 혀 운동을 십이 주간 꾸준히 한 분들의 뇌를 촬영해보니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의 부피가 평균 삼 점 이 퍼센트 증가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삼 점 이 퍼센트가 작아 보이시나요? 이건 뇌세포가 무려 오 세 정도 젊어진 것과 같은 수치입니다. 김광식 어르신도 처음에는 혀를 돌리는 게 좀 쑥스럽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운동을 꾸준히 하시더니 어느 날 제 손을 잡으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선생님, 제가 요즘 말이 어눌해서 자식들 앞에서 기가 죽었었는데 이제는 발음이 또박또박해져서 대화하는 게 즐겁습니다. 라고요. 맞습니다. 혀 운동은 뇌를 깨울 뿐만 아니라 노년기 삶의 질을 결정하는 말하기와 음식 삼키는 능력까지 지켜줍니다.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 노인의학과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혀 근력 강화 운동을 삼 개월 실시한 그룹의 흡인성 폐렴 발생률이 대조군보다 육십칠 퍼센트 낮았습니다. 음식을 잘못 삼켜서 폐로 들어가는 것을 막아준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동작입니다. 뇌의 지도를 넓히고 균형을 잡아주는 발가락 움켜쥐기 운동입니다. 지금 당장 신발을 벗으시거나 양말 속 발가락을 움직여 보십시오. 양발 발가락을 최대한 안쪽으로 꽉 오므렸다가 다시 최대한 바깥쪽으로 쫙 펴주는 동작을 삼십 초간 반복하시면 됩니다. 발가락 사이사이가 벌어지는 느낌이 들 정도로 힘을 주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왜 하필 멀리 있는 발가락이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뇌 속에는 몸의 각 부위를 담당하는 구역이 정해져 있는데 이걸 뇌의 지도, 즉 호문쿨루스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발가락이 뇌에서 차지하는 영역이 손만큼이나 아주 넓습니다. 옥스퍼드 대학교 신경과학센터 에프엠알아이 연구를 보면 발가락을 정교하게 움직일 때 대뇌 피질 전체의 십이 퍼센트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발가락을 세밀하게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 뇌의 아주 넓은 지역에 전구를 켜놓은 것과 같은 효과가 나타납니다.
특히 발가락은 우리 몸의 균형을 담당하는 소뇌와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자꾸 비틀거리고 넘어질까봐 걱정되시죠? 그건 발가락 근육이 약해지면서 뇌로 보내는 신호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한양대학교 병원 재활의학과 연구팀이 칠십 세 이상 어르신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발가락 운동을 육 주간 실시한 결과 일어서서 외발 균형 유지 시간이 평균 사 점 이 초에서 구 점 팔 초로 이 점 삼 배 증가했습니다. 발가락을 오므리고 펴는 이 단순한 동작이 소뇌를 자극해서 여러분을 낙상의 위험으로부터 지켜줍니다. 김광식 어르신은 산책을 나갈 때마다 발가락을 의식적으로 움직이셨다고 해요. 그랬더니 예전에는 바닥이 조금만 울퉁불퉁해도 겁이 났는데 이제는 발바닥이 땅을 움켜쥐는 힘이 생겨서 걷는 게 아주 든든하다고 자랑하셨습니다. 발가락이 튼튼해지면 뇌가 튼튼해지고 뇌가 튼튼해지면 여러분의 걸음걸이가 당당해집니다. 이제 여러분은 귀와 목, 그리고 혀와 발가락이라는 사가지 뇌 리모컨을 모두 배우셨습니다. 이 동작들을 순서대로 연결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뇌 입구부터 중심부, 그리고 가장 넓은 운동구역까지 한꺼번에 불이 들어오는 뇌 전체 활성화가 일어납니다. 이건 단순히 기억력 하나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감정과 수면, 그리고 몸의 움직임까지 전부 건강하게 만드는 통합 처방전입니다. 질병관리청이 이천이십사 년 발표한 노인 건강 가이드라인에서도 이런 단순하고 일상적인 신체 자극 운동을 매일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만성질환 예방 효과가 크다고 강조했습니다. 자, 이제 뇌 전원을 켜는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클릭 한 번이 제가 더 유익하고 알찬 건강 정보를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주변 분들에게도 이 좋은 방법을 널리 알려주셔서 우리 모두가 치매 걱정 없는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자, 이제 사가지 동작을 다 배우셨으니 이걸 언제, 어떻게 해야 가장 효과가 좋을지 궁금하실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김광식 어르신이 실제로 실천해서 삼 개월 만에 청춘뇌를 되찾은 비법 시간표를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억력이 좋아지는 일과표니까 꼭 기억해두세요. 첫 번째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침대 위에서 하는 루틴입니다. 잠에서 깨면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이불 속에서 발가락 움켜쥐기 삼십 초를 먼저 하십시오. 밤새 잠들어 있던 뇌의 운동 영역에 전원을 가장 먼저 켜는 겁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수면연구소 논문에 따르면 기상 직후 가벼운 신체 활동을 하면 각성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평소보다 이십이 퍼센트 더 빨리 분비되면서 하루 종일 뇌가 또렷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 다음 화장실에 가셔서 세수를 하신 뒤에 거울을 보며 혀 밀고 돌리기 십오 초를 하세요. 거울 속 내 모습과 눈을 맞추며 혀를 돌리면 뇌가 내가 아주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하는구나 하고 인식합니다. 두 번째는 점심 식사 전후로 하는 루틴입니다. 식사 전에는 목을 천천히 돌리는 거북이 목 회전 운동 오 초를 하십시오. 뇌로 가는 혈관을 미리 열어서 영양분이 잘 공급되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식사 후에는 소화를 돕고 스트레스를 낮추기 위해 귀날개 펴기 십 초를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오후에 머리가 멍해지는 식곤증도 훨씬 덜해집니다. 세 번째는 저녁에 텔레비전을 보실 때입니다. 광고 시간에 가만히 계시지 말고 제가 알려드린 사 가지 동작을 세트로 한 번씩만 하세요. 발가락, 혀, 귀, 목 순서로 딱 일 분이면 됩니다. 드라마 한 편 보면서 광고 나올 때마다 하시면 하루 권장량을 아주 쉽게 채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잠들기 전입니다. 이때는 귀 날개 펴기와 목 회전을 집중적으로 하십시오. 뇌를 편안하게 이완시켜서 깊은 잠을 유도하고 밤새 뇌 속의 독소가 잘 배출되게 돕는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김광식 어르신은 이 시간표를 냉장고에 붙여두고 딱 백 일 동안 지키셨습니다. 처음에는 자꾸 까먹어서 알람까지 맞추셨다는데 이제는 양치질하는 것처럼 몸에 배어서 안 하면 오히려 허전하다고 하십니다. 덕분에 며느리 생일은 물론이고 이제는 아파트동 호수도 헷갈리지 않는다고 아주 기뻐하십니다. 실제로 삼 개월 후 김광식 어르신의 간이정신상태 검사 점수가 이십이 점에서 이십팔 점으로 육 점이나 올랐습니다. 이건 뇌가 십 년 젊어진 것과 같은 수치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이 자주 묻는 질문 몇 가지에 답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선생님, 이거 많이 하면 할수록 더 좋은 건가요? 제 대답은 아니요입니다. 우리 뇌는 자극만큼이나 휴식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삼 번에서 사 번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과하게 하면 오히려 근육이 놀라거나 피로해질 수 있으니 딱 기분 좋을 만큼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질문. 혀 운동을 하니까 턱이 좀 아픈데 계속해도 되나요? 절대 무리하지 마십시오. 턱 관절이 약하신 분들은 입을 크게 벌리지 마시고 혀를 입안에서 아주 작게만 돌려주셔도 효과는 충분합니다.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멈추고 강도를 낮추는 것이 지혜로운 운동법입니다. 그리고 제가 의사로서 정말 중요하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알려드린 운동은 뇌를 건강하게 지키는 예방법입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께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삼 가지 증상이 나타난다면 그건 운동으로 해결할 단계가 아니라 당장 병원에 가셔야 할 위험 신호입니다. 첫째, 걸음걸이가 이상해지는 겁니다. 기억력이 떨어지면서 동시에 발이 바닥에서 잘 안 떨어지고 보폭이 아주 좁아진다면 정상압 수두증이라는 뇌에 물이 차는 질환일 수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신경외과 자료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 어르신 중 이 점 삼 퍼센트가 이 질환을 앓고 계신데 조기에 발견하면 수술로 구십 퍼센트 이상 호전됩니다. 둘째, 소변을 참지 못하는 요실금 증상이 갑자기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이것도 정상압 수두증의 삼 대 증상 중 하나입니다. 셋째, 우울감이 너무 깊어서 아무것도 하기 싫고 질문을 해도 모르겠다고만 대답하시는 경우입니다. 이건 가성치매일 수 있습니다. 우울증 때문에 기억력이 떨어져 보이는 건데 우울증을 치료하면 기억력도 돌아옵니다. 이런 증상들은 단순히 뇌가 잠든 게 아니라 치료가 필요한 신호이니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또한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거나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졌다가 금방 돌아오는 증상이 있다면 이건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설마 별일 아니겠지 하고 넘기지 마시고 즉시 큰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골든타임을 지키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자, 이제 실천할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바로 댓글창에 실천 혹은 시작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아니면 숫자 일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나 혼자 결심하는 것보다 이렇게 글로 남기면 훨씬 더 오래 꾸준히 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댓글을 남긴 다른 분들에게 응원의 대댓글도 달아주세요. 우리 어르신들끼리 서로 격려하며 함께 건강해지는 것만큼 좋은 약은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고 여러분께 드리는 따뜻한 당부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오늘 긴 시간 저와 함께 뇌 건강 공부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칠십 세가 넘는 나이에도 무언가를 배우고 실천하려는 그 마음가짐 자체가 이미 여러분의 뇌를 젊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배운 소중한 내용들을 잊어버리기 전에 딱 세 가지만 우리 가슴에 꼭 새겨보겠습니다. 첫째, 칠십 세가 넘고 팔십 세가 되어도 우리 뇌는 자극을 주면 새로운 신경세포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충분히 남아있습니다.
나이 탓하며 포기하지 마십시오. 컬럼비아 대학교 연구팀이 증명했듯이 구십이 세에도 하루 칠백 개의 새로운 뇌세포가 태어납니다. 둘째, 귀와 목 그리고 혀와 발가락, 이 네 부위를 자극하는 하루 일 분의 노력이 잠든 뇌의 전원을 켜는 가장 강력한 스위치입니다. 도쿄대학교 이십 년 연구가 증명했듯이 이 운동으로 치매 발병률을 오십팔 퍼센트나 낮출 수 있습니다. 셋째, 한꺼번에 많이 하는 것보다 아침, 점심, 저녁으로 조금씩 나누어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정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처음 소개해드렸던 칠십사 세 김광식 어르신의 긴 이야기를 조금 더 해드릴까요? 이분은 이제 진료실에 들어오실 때부터 발걸음 소리부터가 다릅니다. 예전에는 고개를 푹 숙이고 기운 없이 들어오셨는데 이제는 어깨를 활짝 펴고 저에게 먼저 환한 미소와 함께 인사를 건네십니다. 어르신께서 얼마 전에 자랑을 하나 하시더군요. 이제는 동네 경로당에서 뇌건강 박사로 불리며 다른 친구분들에게 이 네 가지 동작을 가르쳐주고 계신다고요. 친구들이 너 요새 무슨 보약 먹느냐? 고 물어볼 때마다 나는 내 몸속에 있는 리모컨으로 매일 뇌를 깨운다고 대답하신다며 너털웃음을 터뜨리셨습니다. 며느리 이름도 잊어버려 눈물 흘리시던 분이 이제는 주변 사람들에게 건강과 희망을 나눠주는 분이 되신 겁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 기억력이 떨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거야 라고 생각하며 포기하는 순간 우리 뇌는 정말로 늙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내 머릿속에도 아직 새순이 돋아날 건강한 땅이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 배운 동작들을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뇌는 여러분이 들인 정성을 절대로 배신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 배운 네 가지 동작, 마지막으로 눈을 감고 머릿속으로 그려볼까요? 먼저 귀를 기분 좋게 쭉쭉 당겨서 뇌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그 다음은 목을 아주 천천히 거북이처럼 돌려서 뇌로 가는 혈관 고속도로를 시원하게 열어줍니다. 세 번째로 혀를 힘차게 밀고 돌려서 뇌세포에 영양가 넘치는 보약 비료를 듬뿍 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발가락을 꽉 오므렸다 펴면서 뇌의 지도를 넓히고 내 몸의 중심을 단단히 잡아줍니다. 정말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이 작은 일 분의 기적이 쌓여서 여러분의 십 년 뒤, 그리고 이십 년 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저는 의사로서 수많은 약을 처방해 보았지만 여러분의 실천 의지만큼 강력한 약은 없다는 것을 매번 깨닫습니다.
스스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매일 아침 발가락을 움직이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지키는 가장 큰 방패가 될 것입니다. 손주들 이름을 또렷하게 부르고 손주들과 함께 공원을 산책하고 손주 결혼식에서 축사까지 또박또박 하시는 그 멋진 모습. 그게 여러분이 꿈꾸는 노후 아니겠습니까? 우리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오히려 자랑스러운 부모, 할아버지, 할머니로 남는 것. 그 꿈을 이루는 첫걸음이 바로 오늘 배운 이 사 가지 동작입니다. 오늘 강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기억력이 매일매일 더 또렷해지고 마음이 늘 평안하시기를 제가 옆에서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희망의 불씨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전해주시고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저는 다음에도 더 쉽고 명쾌한 건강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발가락 움직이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